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광주 소상공인들 칠십오 퍼센트는 복합 쇼핑몰 유치를 찬성한다라는 이런 설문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광주 더 현대 백화점이 드디어 건축 허가 승인을 받았습니다. 네, 어, 이 내용은 다들 잘 아시죠? 네, 조건부로 북구청에서 승인을 내줬는데 그와 관련돼서 좀 더 살펴보고요. 어, 그리고 밑에 제가 끝난 거 마저 물음표 이렇게 적어놨죠. 많은 분들은 이제 그 건축 승인을 받았으니까 이제 완공만 기다리면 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상식적으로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광주에서 대표적으로 어떤 건축물이 공사를 하던 중에 공사가 한 이 년 육 개월 정도 중단이 됐던 그런 건축물이 있어요. 광주의 어떤 건축물이 어떤 사유로 그렇게 중단이 됐는지 살펴보고, 그렇다면 과연 광주 더현대도 괜찮은 것인가 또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디자인만 봐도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 이게 높이가 육십 미터, 길이가 이백 미터, 폭 백십일 미터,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화려합니다. 한국의 건축 양식과 서양의 건축 양식이 믹서된 굉장히 디자인이 독특한데요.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천창도 구멍이 나 있어 가지고 어, 이게 빛이 들어갈 때 이 안에의 모습들이 또 어떤 건지 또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만 화려하고 멋있는 게 아니고 경제적인 규모도 이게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게 대지가 만 평이에요. 근데, 어, 투자 얼마 한다 그랬죠? 일조 이천억입니다. 이게 일조 이천억. 예, 만져본 적이 없으셔서, 어, 이게 얼마나 <laughs> 큰 돈인지 다들 모르실 텐데, 예, 엄청 큰 돈이겠죠. 비교를 해본다면은 어등산 그 하남 스타필드 있잖아요. 어, 거기가 한 십이만 평인가 십삼만 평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가 일조 삼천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만 평인데 일조 이천억. 예, 경제적인 규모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게 만들어진다면은 광주뿐만이 아니고 전라도를 넘어서 해외에서도 올만한 정도의 관광 상품으로도 개발이 가능할 만한 정도의 어, 컨디션이다. 저는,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루빨리 만들어져 갖고 들어온 것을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얼마 전에 건축 승인이 났어요. 예, 북구청 브리핑 자료를 일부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복합 쇼핑몰, 이 문제점이 뭐냐면은, 어, 복합 쇼핑몰 개점 시기가 이천이십칠 년이라고 예정이 돼 있는데, 예, 문제는 이제 교통이죠. 북구청에서 계속 얘기하는 게 교통인데, 이천삼십이 년에 뭐가 들어오냐면은, 어, 이게 상무 광천 도시철도가 이때 완공 예정입니다. 예정. 예, 예정. 이게 더 늦어질 수도 있는 거겠죠. 그렇지만 이천삼십이 년이라고 예정을 했으니까, 어, 본다면은 그래도 완공 시점과 오 년의 공백이 생기는데 오 년 동안의 이 교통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아, 이것 때문에 북구청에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다. 이렇게 브리핑 자료를 냈어요. 예, 상무 광천선이 이렇게 돼 있죠. 예, 챔피언스 시티가 이렇게 있고, 어, 터미널 신세계를 지나서 상무역으로 지나가는, 그리고 광주역을 잇는, 어, 이게 상무 광천선인데 이게 이천삼십이 년도란 말이죠. 개통이. 그러면은 공백이 오 년 동안, 어, 이렇게 길어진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북구청에서 인허가가 늦은 거에 대해서 뭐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렇다. 그런데, 어, 조건부를 걸었죠. 조건부. 북구청은 원래 광주시에다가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어, 건의를 했는데, 어, 광주시는, 어, 우남 사거리 지하차도 개설 등 일부에 대해서만 검토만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북구청은 기한이 다 된 거에 대해서, 어, 조건부로서 이렇게 걸었는데, 조건부가 어떤 거냐면은, 어, 이렇습니다. 프로야구 경기 시 교통 혼잡 해소를 위한 복합 쇼핑몰 주차장 활용. 그렇다면은 더현대에서는 주차장을 좀 더 많이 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뭐 이거는 뭐 당연한 이야기일 거고, 이것도 뭐, 뭐 특별한 거 아니고, 어, 그리고 광주천 친수 공간 및 자전거 도로 조성사업 연계, 주변 경관 및 보행 환경 개선 계획 구체화 등, 어, 이런 것들 네 개로 조건부로 걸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승인이 났다. 그런데 북구청 브리핑 자료에 제일 무서운 건 맨 마지막이었는데, 어, 뭐라고 돼 있냐면은 지속적으로 관찰할 예정이다. 지속적으로 필요한 경우 행정지도까지도 실시하는 방침이다. 뭐 이렇습니다. 예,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예, 마치, 어, 새 차 뽑아가지고 고속도로 오랜만에 딱 올라갔는데, 어, 경찰차가, 어, 이 스피드건을 들고서 계속 뒤에서 꽁무니에서 약간 쫓아오는, 어, 그런 무서운 느낌. 어쨌든 북구청에서 제일 걱정하는 거는 이제 교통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교통. 다른 지역도 이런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면, 어, 여지 없이 교통지옥, 교통지옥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사회의 어, 전반적인 문제로 작용이 되고 있다. 어, 그런데 더현대는 다른 지역에 들어오는 것보다 더 파급력이 더 큰 복합 쇼핑몰입니다. 어, 더현대 광주 연간, 어, 방문객이 삼천만 명 추산한다고 해요. 그러면 일 일로 하면은 팔만 이천 명이죠. 일 일. 어, 그런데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더 몰릴 거 아니에요. 만약에, 어, 두 배라고 한다면은 뭐 십육만 명, 뭐 이십만 명까지도 이렇게 하루에 몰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데, 이십만 명이면은 광주 시민의 십 퍼센트가 넘는 겁니다. 예, 어마어마한, 어, 교통량이 예상이 되는데, 어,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어, 완벽하게 할 수는 없지만 광주시에서 지속적으로 이거와 관련된, 어, 정책들을 좀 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어쨌든 저 잘 시작을 해가지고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공사 시작하면 끝이냐? 어, 공사 중에도 중단되었던 대표적인 사례 어디냐면은 광주의 랜드마크 에이씨씨 예, 에이씨씨라고 한다면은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죠. 예, 아시아 문화의 전당, 어, 여기에 줄임말로 아문당, 어, 이렇게 부르죠. 예, 빵집 아닙니다. 아시아 문화의 전당의 줄임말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런 뉴스를 모아놨던 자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쓸 일이 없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어, 쓸 일이 좀 생겼습니다. 어, 일단은 아시아 문화의 전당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광주 시민 대 시민단체, 결국에는 어, 시민단체가 you win 뭐 이런 자료를 예, 예전에 제가 몇 년 전에 만들었었는데, 어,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은, 어, 아시아 문화의 전당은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어, 시작을 한 사업입니다. 어, 부산은 해양수도, 그리고 대전은 행정수도, 광주는 문화수도. 그래서 어, 문화수도의 중심을 만들기 위해서 아시아 문화의 전당의 건립을 어, 처음으로 시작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십니다. 전 대통령. 예, 그리고 어, 그래서 아시아 문화 수도로 육성을 한다. 근데 이 수도라는 이름 때문에 어, 이제 법적인 시비가 있었죠. 그래서 수도라는 어, 단어를 못 쓰게 됐다. 어쨌든 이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바로바로 추진기획단 발족되고, 어, 바로, 어, 전남도청 일원 이만 삼천 평 확정 예정을 했고, 어, 여기 그래서 부지가 이렇게 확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예산도 바로바로 나왔습니다. 이천사 년도 구월 달인데, 어, 지금 일 년도 안 돼가지고 보상금 이천오백육십억부터 지급을 시작을 했어요. 지급을. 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토지가 확보가 됐다. 그만큼, 어, 이제 전라도 그리고 광주에서 아시아 문화의 전당에 기대를 거는 것이 굉장히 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오백십팔 미터짜리 기념탑을 만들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전라도에도 어, 멋진 랜드마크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냐, 이런 기대를 갖고 있는 시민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죠. 그래서 고층으로 만들 거라고 당연히 다 생각을 했죠. 어, 그런데 이제, 어, 이때 이제 유족회에서 이제 반발이 일어났죠. 오백십팔 미터짜리 타워 건립은 빗나간 기념 사업이다라는 지적으로 경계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이러면서 시민과 시민단체의 논쟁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이천오 년 일월 달인데 이천오 년 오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의규승 씨의 빛의 숲, 어, 당선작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시민들이 이때 당시에 어, 이게 왜 랜드마크냐 막 이렇게, 어, 물음표를 <laughs> 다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국어사전적 개념으로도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 상식적으로는 굉장히 고층 그리고 거대하고 웅장한 그런 건축물을 생각을 하잖아요. 보기 싫어도 볼 수밖에 없는, 어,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그런 것들을 이제 랜드마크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당선작을 보니까는 뭐 이렇습니다. 예. 근데 우규승 씨 그때 인터뷰 한 게 제가 생각이 나는데, 어, 건축물이 없는 것 같은 그런 건축물을 만드는 게 목적이었다, 이런 인터뷰가 생각이 나요. 이렇게 만든 거에는 또 다른 이유가 뭐 세 가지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런 내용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광주 시민들이 어, 기대하는 거하고는 너무 다른 이제 그림인 거죠. 여기는 지금 다들 아시는 이제 하늘 정원, 그리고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뛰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는 상상 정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어, 그때 당시에는 시민들이 굉장히 의아했다. 그래서 이제 설계 변경 논란이 계속해서 어, 확산이 됐습니다. 어, 시민단체는 거대한 빌딩만이 어, 도시의 랜드마크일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우규승 씨 작품이 선정이 됐기 때문에 이대로 지어야 된다, 이런 논쟁이 굉장히 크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당선작에 불만을 가진 쪽은 광주시와 동구 주민들이다. 지하 삼 층에 개방형 건물로 설계한 당선작이 국내외 다른 건축물과 달리 조형미가 떨어지고 광주의 랜드마크적 성격이 부족하다라는 의견들이 광주 시민들과 동구 주민들 속에서 이제 많이 나왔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기사 찾아보니까 재밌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설계 변경 촉구 집회해갖고 광주 시민들이 나와가지고 랜드마크를 지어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랜드마크를 지어라, 이런 이슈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이 랜드마크 논란으로 이 년간 표류가 되는데요. 결국에는 우규승 씨의 작품으로 첫 삽을 뜨게 됩니다. 이천오 년도 분쟁이 시작됐는데 이천팔 년도 유월 달에 팔천억을 들여서 첫 삽을 떴습니다. 언제냐면 이천팔 년 유월 십일 날 기공식이 이날 있었습니다. 팔천억, 그때 당시에 팔천억이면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그래서 착공을 해서 잘 공사를 하는가 싶더니 어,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갑자기 공사가 중단이 됐습니다. 뭐냐면은 옛남 도청 이거를 보존하라, 보존하라 이러면서 이 년 반 정도 공사가 중단이 됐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이천팔 년도 십일월 공사 중지되나 예, 전면 중단 모색, 어, 공사 정상화 해야 된다, 이런 기사들이 이때 당시에 엄청나게 쏟아졌죠. 결국에는 이 년 육 개월 동안, 어, 이 문제 때문에 공사가 중단이 돼서 다시 시작은 했어요. 어, 결국에는, 어, 별관 오십사 미터 중에, 어, 삼십 미터는 보존을 하고 이십사 미터는, 어, 철거하는 쪽으로 방법이 도출이 돼서 다시 공사를 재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문제는 이 이후에도 계속 있었어요. 계속 있었는데, 어, 너무 많은 이슈가 있다 보니까 일단 여기까지 살펴보시고요. 뭐 요렇게 여기만 이제 철거를 했는데 철거할 때도 말이 많았습니다. 예, 철거할 때 이 역사적 유물을 철거하는데, 어, 왜 보고도 안 하고 니들 마음대로 막 철거하냐 막 이래가지고, 어, 여기에 있는 건축 자재물 뭐 이런 것들도 어찌 보면 역사의 흔적들이 남아 있는 건데 말도 안 하고 철거하는 바람에 이것 때문에도 굉장히, 예, 시끄러웠었습니다.
어쨌든 이것 때문에 이 년 육 개월 동안 이 공사가 중단됐다. 이때 당시 시민단체에서 어, 천막농성하고 난리가 났었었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십 년 만에, 십 년 만에 개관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개관을 해서 끝난 줄 알았는데, 어, 개관하고 난 뒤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죠. 뭐 인사 문제, 운영 문제, 관리 문제, 뭐 이런 것들, 뭐 시설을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마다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도 계속되고 있어요. 어, 최근에는 어, 전남도청 경찰국 본관, 어, 복원공사 중에 이게, 어, 불이 났어요. 다들 여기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여기 공사 펜슬 쳐놨죠. 이게 아마 올해 시월달 다시 이제 오픈하는 걸로 나와 있는데, 어쨌든 지금도 계속해서 이렇게 이슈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뭐 자료들이 많은데 오늘 이제 핵심은 이게 아니기 때문에 차제하고, 어쨌든 광주는 기업에서 뭔가 시설을 투자할 때 항상 문제가 있었죠. 이게, 어, 시민단체들의 반대가 광주광역시의 약간 고질적인 문제로 이렇게 항상 대두가 됐습니다. 이천오 년도에 중앙공원 호텔 건립 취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취소가 됐고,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은 계속해서 논쟁이 됐었죠. 이천십오 년도에도 그랬고, 이천십구 년도인가 이천십팔 년도인가 그때도 그랬고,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이제 뭐 무등산자락 고급 빌라주택 신축, 어, 책임 떠넘기기 하면서 어쨌든 이게 광주시에서 결국에는 이 땅을 매입을 했죠. 삼백억이 넘게. 어, 그것도 저는 조금 왜 그 금액에 인수가 됐는지 좀 이해는 안 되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문제들, 이게 광주에서 기업들이 뭔가 시설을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계속해서 대두가 있습니다. 어쨌든 더 현대에는 건축 허가가 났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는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예정대로 잘 완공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어, 광주 상인연합회에서 요즘에 계속해서 기사가 이렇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예, 입점 반대한다. 대형 쇼핑몰 조성 문제 대책 수립해야 한다. 어, 시민단체 변질 그들만의 이익 대변하는 집단으로 평가, 뭐 이런 것들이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요. 어, 최근에 나온 것들은 어, 상생 정책은 실종됐다, 뭐 이러면서, 그래서 이 상인회가 원하는 게 뭐냐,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요. 핵심은 이거인 것 같아요. 상권을 지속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실질적 상생 기금을 조성을 해야 된다. 이 조성을 해서 누구를 주라는 이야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광주 소상공인들 칠십오 퍼센트는 복합 쇼핑몰 유치를 찬성한다라는 이런 설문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복합 쇼핑몰 유치 자체를 반대한다. 이십사 퍼센트니까 찬성은 칠십오 퍼센트 되는 거죠. 그리고 한 개는 찬성하지만 세 개는 반대한다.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세 개 유치 모두 찬성한다. 삼십오 퍼센트. 생각보다 소상공인들이 복합 쇼핑몰 유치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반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아무 탈 없이 어, 이천이십칠 년도, 이천이십팔 년도 초에 더 현대가 완공되기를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